자, 그 오늘부터 디자인빌더 시뮬레이션 음, 강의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빌더 실행을 시키면은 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어, Recent Files라고 해가지고 이제 제일 최근에 제일 최근에 작업했던 이런 어, 파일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Component Library 음, 디자인빌더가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음, 피씨도 그렇게 썩 사양이 좋은 게 아니라서 PC 사양이 좋지 않은 분들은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이게 어, 캐드나 아니면은 Inventor, 그 다음에 뭐 SolidWorks 같이 같이 이제 오랜 기간 버전업을 해오면서 어, 프로그램을 최적화시키 시켜왔던 어떤 이런 프로그램들과는 다르게 어, 한 분야의 어떤 이렇게 특화된 프로그램들은 사실 어떤 사용자 인터페이스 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 부분은 뭐 어쩔 수가 없으니까. 어, 여기는 이제 component library라고 해서 여기 그 디자인빌더에 그 적용되는 어떤 그런 요소들, 요소들에 대한 라이브러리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빌더 프로그램 자체에서 제공하는 또 template 라이브러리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 이건 이제 디자인빌더 자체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자, 우리가 할 것은 뭐 이런 거는 우리가 편집할 일이 거의 없으니까 어, 요 위에 메뉴부터 먼저 보면은 파일 여시면 누르시면은 new file, 새 파일, 그 다음에 열기, 저장, 그 다음에 import, 우리가 외부에서 도면 같은 거 불러올 때 import, 그 다음에 외부로 이제 내보내기, export, 그 다음에 어, 폴더, 여기는 어, 에너지 플러스 폴더, 각각의 어떤 소스 코드가 들어있는 폴더를 지정해 주는 겁니다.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edit 뭐 이런 부분은 실제 우리 프로그램 작동하면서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빠른 그 접속 아이콘이고요. 우리가 지금 할 것은 이제 새 파일 열기를 해야 되니까 우선 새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하면은 new file 해가지고 locate가 뜨고요. 그 다음에 title, analysis type, 어, analysis type, 그 다음에 location, 그 다음에 ASHRAE 구십 점 일 FG 프로그램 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우리가 볼 것은 이겁니다. 타이틀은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그 작업명이고요. 그 다음에 analysis type은 우리가 어떤 코드를 가지고 에너지 해석을 할 것인가 하는 건데 디자인빌더에서 지금 EnergyPlus 코드밖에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location은 우리가 에너지 시뮬레이션을 하는데 이제 지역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지역이 왜 중요하냐? 그 지역의 그 해당 위치에 위도와 경도 그리고 또 어, 고도 이런 부분이 나와 있어야 정확한 일조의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제 태양의 위치 추적을 해서 일소, 일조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가 필요하고요. 어, 아주 매우 정확할 필요는 없겠죠. 우리는 이제 일조 해석을 하는 게 아니니까 에너지 해석을 하는 거니까 약간의 차이는 있어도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비슷한 위치로 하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그 이 프로그램 자체에서 이제 제공하고 있는 그 기상 데이터, 이 우리가 예, 프로그램 자체에서 기상의 평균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상 데이터를 제대로 불러와야 여러분들이 에너지 시뮬레이션이 가능하겠죠. 우리가 실제적인 어떤 외부적인 외기적인 요소가 있어야 우리가 에너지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location은 일단은 부산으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위치한 부산. 그 다음에 template 같은 경우는 어떤 이 디자인빌더에서 제공하고 있는 어떤 그런 example들이에요. 예시들. 우리가 직접 그릴 거니까 보통 잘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어, 타이틀, 그 다음에 그 계산 요소, 계산 tool, 그 다음에 지역, 요 정도 세팅하고 오케이 해줍니다. <clears throat> 음, 이상하네. 왜, 왜 이렇지? 다시 하겠습니다. 아니요. 이 템플릿이 불러와진 것 같은데 템플릿 선택 안 했는데 이상하네. 이럴 때는 다시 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 프로그램들은 어, 이 프로그램은 이렇게 버전업을 하면서 다듬어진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오류들이 좀 있다. 어, 요거 좀 감안하고 프로그램 쓰셔야 좀 마음이 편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그 디자인빌더 실행을 시키면은, 어, 실행시켜서 new file로 열고 나면은 요런 화면이 뜹니다. 여기 보면 엑스와이제트 축인데요. 어, 뭐 축의 이름은 뭐 여러분들이 나름 정의하기 나름이니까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위쪽이, 화살표 위쪽이 가리키는 방향이 북쪽이라는 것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 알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필요한 건물을 그려야 되는데요. 어, 이 건물을 그리기 전에 디자인 빌더의 중요한 개념들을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사이트가 있고요. 빌딩이 있고, 블럭이 있고, 존이 있고, surface가 있고, 오프닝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어, 사이트는 쉽게 말해서 지역입니다. 지역. 지역. 그러니까 땅, 어, 뭐 위치, 뭐 이런 개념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빌딩은 시뮬레이션 건물, 건물이 될 거고요. 블럭은 이 건물을 하는 요소들입니다. 이런 데는 뭐가 있냐면 일 층, 이 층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층과 이 층은 별도의 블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존. 존은 또 각 블럭을 구성하는 요소. 그럼 예를 들어서 화장실, 사무실, 뭐 휴게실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블럭을 구성하는 일 층에 존재하는 각각의 요소들, 얘를 존이라고 하고요. surface는 이제 벽체.
를 말합니다. 근데 오프닝은, 오프닝은 이제, 어, 창, 또 문, 요런 게 이제 오프닝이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이트는 어떤 지역이고요. 그 지역에는 건물이, 뭐, 빌딩이 일, 이가 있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어, 각 빌딩이 서로에게 이제 그 간섭하는 그런 영향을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빌딩을 여러 개를 그려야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사이트 안에는 빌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빌딩을 구성하는 블럭들이 있습니다. 그 블럭은 일 층, 이 층, 각 층으로 구성된 어떤 그런 블럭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블럭에는 존이 있을 겁니다. 존. 해당 존. 그러니까 우리가 zoning이라고 하죠. zoning이란 뜻은 그 존을 나눈다는 뜻에서 그 zoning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어, 그래서 존에는 뭐 화장실, 사무실, 휴게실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예를 들어서 화장실이 사무실이다 했을 때는 사무실에 벽이 있죠. 그 벽이 surface고요. 그 다음에 그 사무실에는 창문이 있을 겁니다. 창문, 그렇죠. 그 창문을 우리가 오프닝이라고 합니다. 디자인 빌더에서 다루고 있는 용어들이 그렇다. 그 다음에 우리가 디자인 빌더에서 그 아까 말했던 빌딩을 아까 요 사이트는 우리가 이제 부산이라고 지역을 했죠. 지정을 했죠. 그 사이트는 이 땅이 됩니다. 요 면적, 요 땅이 바로 사이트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빌딩을 이제 그려야 되겠죠. 그럼 빌딩을 그리려면 어떻게 하느냐? 위쪽에 보면은 이제 빠른 접속 그 아이콘 메뉴 select 옆에 보면은 집에다가 이 플러스라고 돼 있죠. 집, 집 아이콘에다가 플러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고 있으면은 add new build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 빌딩을 설치할 때 add new building. 자, 그 다음에 옆에 보면 add import BIM model, import 투디 drawings가 있는데 얘는 쓰리디 모델링 파일이 있을 때 또는 얘는 투디 캐드 도면 파일이 있을 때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자, 우리는 그림을 그릴 거니까 add new building을 할 겁니다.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은 add new building에서 빌딩 나오고요. 모델 타입, 모델 타입에서 타입에서 디폴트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뭐 이거 바꾸고 싶다 했을 때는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모델링하는 다른 방식들이 있는데 거의 사용하지 않고요. 디폴트 값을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Geometry Convention Template은 External Measurement, 그러니까 외벽, 외측벽의 그 길이를 우리는 입력하겠다 하는 거죠. 뭐 다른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크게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빌딩에 따-, 대한 어떤 그, 어, 세부 요소들을 입력하는 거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해서 음, 음, 오케이. <clears throat> 자, Add New Building을 하고 난 다음에는 어, 보는 것처럼 빠른 접속 그 아이콘들이 몇 개가 더 생깁니다. Add New Block 있고요. Add Surface가 있고 Draw Solar Collector가 있고요. 그 다음에 Place Assembly 등등이 있습니다. 어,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그 우리가 빌딩을 add 시켰고요. 추가시켰고, 그럼 이 빌딩을 그리기 위해서는 이제 블럭들을 하나하나씩 그려 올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디자인빌더 같은 경우는 그 Inventor나 SolidWorks 같이 투디 드로잉을 가지고 쓰리디로 이제 extrude, 그러니까 뽑아 올리기 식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는데요. 어, 예를 들자면은 이렇게 뭐 요런 평면으로, 요런 평면을 가지는 이런 건물이 있다면은 이 평면, 이 평면만 그리면 옆에 지정된 삼 점 오 미터 높이로 바로 뽑아 올리기 식으로 건물이 그려져 버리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dd New Block Building을 했습니다. 이 사이트 개념이고요. 그 다음 빌딩 개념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빌딩을 그리기 위해서는 블럭을 그려야 된다고 했죠. 블럭을 그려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 Add New Block 클릭하고요.
가로 세로 십 미터인 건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편에 여러분들이 add new block을 하면은 왼쪽 편에 보면은 이 편집 메뉴가 있는데요. 블럭 타입이 있고 여러분들이 클릭하면은 빌딩 block이 있고요. Outline block이 있고 component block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무슨 말이냐면은 building block은 실제 빌딩, 건물을 구성하는 블럭인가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outline block 같은 경우는 outline block 같은 경우는 그 빌딩을 그리기 위한 어떤 참조선이 필요하겠죠. 여러분들이 실제로 오토캐드에서 불러온 도면이 아니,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려야 되는 도면 같으면은 실제 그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보조선 같은 거 그려야 될 겁니다. 그런 보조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Component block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빌딩은 아니지만 빌딩은 아니지만 어떤 우리가 예를 들면은 어 차양 같은 경우 차양 같은 경우는 건물에 붙어 있는 어떤 구조물이지만 실제로 그게 에너지 시뮬레이션이 필요하거나 한 블럭은 아니죠. 에너지 시뮬레이션에 영향은 주지만 영향은 주지만 시뮬레이션에 실제로 계산에 동원되는 어떤 그런 것은 아닙니다. 계산이 필요한 블럭은 아니겠죠. 그걸 우리 component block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폼 같은 경우는 extrude가 있고요. Sloping wall이 있고 pitched roof가 있고 돔이 있습니다. Extrude는 이제 말 그대로 뽑아 올린다는 거고요. Sloping wall 같은 경우는 이제 경사진 벽을 그리는 거, pitched roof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박공 지붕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돔 같은 경우는 우리가 돔, 실제로 동그랗게 되는 돔을 말하는 거죠. 옆에 보면 height가 있습니다. 삼 점 오 미터로 되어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한 개 층에 건물의 한 개 층 층고가 보통 삼 점 오 미터니까 디폴트로 삼 점 오 미터가 되어 있는데 조금 높은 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층고가 조금 높죠. 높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락방이 있다. 건물 모델링을 했는데 다락방이 있다. 이럴 때는 층고가 좀 낮겠죠. 그런 부분을 어, 미리 층고를 입력해 두어야 됩니다. 이 디자인빌더 프로그램은 조금 사용자에게 좀 불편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입력이 잘못되었을 때 얘를 되돌릴 수 있는 그 방법 자체가 조금 제한되어 있거든요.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 그렸을 때는 이제 지우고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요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Inventor나 아니면은 다른 모델링 툴을 여러분들이 조금 다뤄보신 분들은 아, 이거 좀 불편하다 이런 생각도 좀 들 거예요. 그래서 쓰리디 모델링 된 그 비아이엠 데이터를 그냥 import 시키는 게 오히려 좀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또 그렇게 또 불러오기 오게 되면은 또 이 프로그램에 맞게 또, 또 그 모델링을 또 손을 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불편한 요소들이 있거든요.
에너지 시뮬레이션이 그렇게 녹록진 않다. 그래도 뭐 에코투처럼 일일이 벽체 길이, 면적 이런 거 입력하기보다는 훨씬 좀 편한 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shape가 있는데요. 그 polygon은 다각형이고요. Rectangle은 사각형, 어, 그 서클은 원이죠. 어, 그 다음에 라인 타입은 straight가 있고 arc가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또 설명하겠습니다. Protractor라는 건 말은, 말은 각도기입니다. 이 내가 지금 각도가 난 이렇게 우리가 클릭을 하면은 우리 각도가 보이지가 않는데 이 프레, protractor를 컨택 설정하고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그런데 이 각도는 보통 우리가 백팔십 도에 스냅이 되고요. 백팔십 도, 구십 도 이렇게 스냅이 되고 여기 보면은 십오 도라고 세팅이 되어 있죠. 그래서 구십 도, 백오 도, 십오 도 간격으로 스냅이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십오 도 정도면 일반적인, 어, 건축 그 설계에 거의 뭐, 뭐 다 그려질 테니까 십오 도 간격으로 우리가 이제 그려낼 수가 있다는 뜻이죠. 자, Direction snap은 말 그대로 이제 스냅이고요. 그 다음에 point snap은 또 이것도 스냅이고, Drawing guideline은 엑스와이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protractor 한번 끄고요. 가로 세로 십 미터이고, 어, 층고가 사 미터인 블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층고를 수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아무 점이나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고요. 가로 쭉 빨간색으로 우리가 마우스 이렇게 움직이면은 딱 스냅이 되죠. 스냅이 된다는 말은 이 빨간, 빨간 선, 빨간 축, 빨간 축에와 평행이 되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십을 입력하고 엔터 칩니다. 클릭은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위치에서 이제 보면은 노란색 선에 스냅이 된, 됐습니다. 그럼 얘 마찬가지로 십 입력하고 엔터 칩니다. 그 다음에 또 예, 십 입력하고 요 이렇게 빨간색에 스냅 시킨 다음에 십 입력하고 엔터 칩니다. 그 다음에 선을 닫아주거나 아니면은 마찬가지로 초록색 선에 스냅이 되도록 마우스 갖다 놓고요. 십 입력하고 엔터 칩니다. 그러면은 사각형이 그려지면서 바로 스냅이 돼버리죠. 바로 extrude가 돼버립니다. 뽑아 올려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건물이 완성이 된 겁니다. 한 개 층짜리. 빌딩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한 개 층짜리 건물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얘를 보려면은 Visualize 탭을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어, 우리가 그린 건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여기 보면은 wall 초록색이고요. Flat roof 지붕이죠. 이 색. 그 다음에 ground floor 바닥. 그 다음에 external glazing 창이죠. 창. 창입니다. 얘는 조금 그리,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좀 그림 같은 기분인데 여기 보면 rendered view라고 나와 있습니다. 얘 클릭하면은 실제 건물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 지평선이 보이고요. 실제로 이제 창이 동서남북으로 되어 있을 때 이렇게 우리가 건물은 우리가 나누지 않았으니까 예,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기에서 음, 아까 우리가 화살표가 북쪽이라고 했죠. Show Shadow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북쪽이니까 지금 동쪽으로 그림자가 지었죠. 왜 그러냐면은 자, 보시면은 지금 time 열세 시, 십오 시죠. 십오 시. 그 다음에 day 십오 일. 그 다음에 July. July는 칠월이죠. 칠월. 칠월. 어, 칠월. 칠월 십오 일 십오 시, 그러니까 오후 세 시에 해는 이쪽에 떠 있겠죠. 동에서 떠서 서로 지니까 이미 해가 지금 서쪽으로 많이 전, 지어 있는 상태일 겁니다. 그러니까 해가 그림자 이쪽에 지겠죠. 그림자는 동쪽에 있겠죠. 오후니까. 그럼 이 시간 바꿔보겠습니다. 시간을 공칠 시로 바꿔볼게요. 공칠 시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공칠 시에는 해가 동쪽에 있으니까 동쪽에서 해가 떠가지고 이제 그림자는 서쪽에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겠죠. 열두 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두 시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해가 중천에 떠 있으니까 그림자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칠월이면 한여름이니까 해가 중천에 떠 있으니까 그림자가 짧겠죠. 자, 그 다음에 여름철에는 해가 짧고 그 다음에 겨울철은 뭡니까? 동지가 십이월 이십이 일이니까 동지에서 열두 시 하게 되면 그림자가 길어지죠. 왜 길어지죠? 겨울철은 태양의 고도가 낮게 뜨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태양의 고도가 아이고, 이렇게 낮게 뜨기 때문에 그림자가 이렇게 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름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여름철 아까 July 열두 시. 열두 시에는 여름철 같은 경우는 해가 이렇게 높게 뜨니까 그림자가 짧게 되는 것이죠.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디자인 빌더에서는 이렇게 해를 추적해서 그 태양에 의한 일조, 일사 취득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어, 벽체와 지붕, 그 다음에 창에 대한 물성치 값을 여러분들이 바꿔줌에 따라서 실제로 이제 렌더가 된, 렌더링 된, 어, 이미지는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설명을 하면은, 자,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이제 요거, site, building, block, zone, surface, opening 이렇게 그 상하위 관계를 가진다고 했지 않습니까? 얘가 어디에 나와 있냐면 이제 여기 나옵니다. 여기가 사이트고요. 그 다음에 얘가 빌딩이고, 그 다음에 얘가 블럭이고요. 블럭, 이 블럭. 그 다음에 이 블럭을 구성하는 존, 지금 제가 이 안에 파티션을 안 그렸기 때문에 존이 하나밖에 없는 거죠. 존. 그 다음에 존 안에는 벽체가 있습니다. 벽체. 벽체. 바로 이 벽체죠. 이 벽체 안에는 뭐가 나와 있습니까? 이 벽체 안에는 외부 벽, 그 다음에 윈도우, 오프닝이 포함이 된다는 말이죠. 이런 식으로 디자인 빌더에서는 사이트, 빌딩, 블럭, 존, 그 다음에 어, surface, 벽체, 그 안에 어, 창이 포함이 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왼쪽에 보면은 이제 얘를 트리 메뉴라고 하죠. 나무처럼 이렇게 가지를 쳐서 상하위 관계로 이렇게 이어진다고 해서 트리 메뉴라고 하는데요. 이 트리 메뉴를 잘 활용해야 나중에 작업이 좀 수월합니다. 그리고 트리 메뉴에 예를 들어서 블럭 일은 일 층이다 했을 때는 일 층. 네, 이런 식으로 어, 네이밍을 여러분들이 해줘야 나중에 작업이 훨씬 더 수월하다는 거. 그렇게 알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첫 번째 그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어, 과제는 과제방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